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시편 이십구 편입니다. 시편 이십구 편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이십구 편 일 절로 십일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야훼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야훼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야훼께 예배할지어다. 야훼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 소리를 내시니 야훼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야훼의 소리가 힘 있으며 야훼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야훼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야훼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그 나무를 송아지 같이 뛰게 하시며 레바논과 시룐으로 들송아지 같이 뛰게 하시도다. 야훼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야훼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시며 야훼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야훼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대하게 하시고 살림을 말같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야훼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야훼께서 영원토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야훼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야훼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이 말씀으로 야훼 하나님의 소리를 찬양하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봉독했던 시편 이십구 편은 다윗이 지은 시지요. 야훼 하나님의 소리를 이야기를 합니다. 야훼 하나님 소리를 찬양하는 그 시입니다. 이 하나님의 소리가 바알 숭배의 거점인 레바논, 시론에 나타나 능력과 위엄으로 진압하십니다. 고백하는 거죠. 그러나 세상의 우상 숭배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간섭하십니다. 다스리십니다. 아무리 그들이 우상 숭배하면서 하나님을 떠나 있어도 하나님 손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거지요. 이 시론은 헤르몬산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왕이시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하나님의 왕권을 야훼의 소리로 이렇게 시적인 표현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야훼의 소리 일곱 번이나 등장하죠. 일곱이라는 숫자는 유대인들에게 무슨 숫자죠? 완전하죠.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통치하십니다. 완전하게 통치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일 절에서 이 절은 찬양합시다. 그래서 찬양으로 인도하게 하고, 그리고 이 절에서 그 이후부터 구 절까지는요, 왜 찬양하는지에 대해서 선포합니다. 십 절과 십일 절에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하나님의 그 은혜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설명하는 거지요. 신앙생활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지 않나요? 그렇지 않나요? 하나님 살아계신 내가 믿지 않으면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만나는 체험이 있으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때 힘든 일이 있고 어려운 일이 있고 풀리지 못하는 그 문제 앞에서 내 혼자서 문제 풀면서 그냥 몸부림치는 삶이 아니라 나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개입해 주시고 간섭해 주셔서 만나 주시고 해결해 주신 은혜를 체험하는 거죠. 그게 신앙생활입니다. 그러니까 내 문제, 절망으로 끌고 가는 문제, 도저히 내 힘으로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문제 앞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셔야 돼요. 내 문제와 하나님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 내 문제는 내 문제고 하나님은 하나님이고, 이렇게 서로 분리된 관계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내가 당하는 문제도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 하나님의 것이죠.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님께 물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하나님이 소리를 내신다는 거죠. 이 자연에 일어나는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의 소리다, 야훼의 소리다. 쉽게 말하면 바람 소리라든지 이 지진 소리라든지 이 천둥 번개 소리라든지 이런 자연현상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능력과 은혜를 바라보는 거예요. 믿음의 눈을 뜨고. 여러분, 하나님이 창조한 세계를 가만히 묵상해 보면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를 알 수 있지요. 여기 지금 우리 권사님 꽃꽂이를 갖다 놨는데 이 꽃꽂이 백합을 보십시오. 이 아름다움을, 이 향기를 어느 누가 만들어내겠습니까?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아름다우시구나. 아름다우신 하나님이 우리를 아름답게 만드신다. 그 하나님을 닮아가면서 생각이 아름다워지고 말이 아름다워지고 삶이 아름다워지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사는 사람은 멋집니다. 왜? 하나님이 멋쟁이시니까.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멋쟁이가 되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그 삶을 빛된 삶이고 소금 같은 삶이다, 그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소리, 어떤 일들을 감당하시는 소리고 어떤 분이시라고 오늘 시편은 강조하나요? 첫째로 그 하나님의 소리를 내시는 분은 우리가 당하는 문제보다도 크시다는 거죠. 문제보다도 크신 하나님이시다 이겁니다. 여기 이제 삼 절을 먼저 보실까요? 이십구 편 삼 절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야훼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야훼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이 물 위에 계신다는 말 여러분 좀 느껴지시나요? 이거 어디서 비슷하지 않나요? 수면 위에 운행하시더라. 어디에 나오죠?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나오죠. 하나님의 신은 수면 위에 계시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품고 계시는 거죠. 이게 사람이 태어날 때, 아기가 태어날 때 어디 있나요? 엄마 양수 속에 있잖아요. 양수 속에. 그죠? 물 속에 있지요. 그래서 요새는 이제 수중분만도 많이 합니다만 사람은 물 속에서 이렇게 자라요. 양수 속에서. 물과 친합니다. 그래서 아기는 태어나자마자 헤엄할 수 있어요. 물과 친해요. <laughs> 물이 원수가 아닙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그걸 잃어버린 거죠. 크면서 물 이기려고 그러니까 맡기면 되는데, 하나님이 운행하신다, 하나님이 간섭하신다 이거죠. 그럼 물 위에 계신다 이 말은 이 지구촌 우주를 전체를 품고 계신다. 그게 소리를 내시는 거죠. 그럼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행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입고 이 지상에 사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사는 거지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때에 지혜를 주시고 문제를 극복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체험하고 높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냥 하나님이 하늘에서 뚝 내려주지 않고요, 믿음으로 몸부림치면서 연구하며 달려갈 때에 지혜를 주시고 열매를 얻게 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노력해서 몸부림쳐서 자꾸 찾고 발견하고 발명하고 그렇게 하기를 원합니다. 날로 새로워지기를 원하는 거죠. 그러니까 부지런하게 하나님의 뜻을 찾고 계획을 세우고 지혜를 구하고 준비하고 달려가는 거예요.
두려워할 필요 없다는 겁니다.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니까 일을 하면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모험해보라는 거예요. 전진해보라는 겁니다. 도전해보라는 거죠. 이 역사의 발전은 도전과 응징의 역사 아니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이 믿음을 불어넣어 주시고 지혜를 주신 것은 문제 앞에 뜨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책임지시니까 믿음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라는 그 말씀입니다. 사실 코로나십구 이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이 팬데믹 현상이 지구촌에 일어났는데 <clears throat> 여태까지 더블유에이치오가 팬데믹을 선언하고 그 팬데믹을 정복하기 위해서 백신을 만들어 본 적이 없잖아요. 경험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코로나십구가 일어났을 때에 이 백신 못 만든다, 이때까지 만든 적도 없고 만들 수도 없다 이렇게 했는데 만들었잖아요. 그죠? 일 년 만에. 지혜를 구하고 자기 전문 분야에 최선을 다하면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거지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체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삶 사시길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맙시다. 문제보다도 하나님은 크십니다. 말씀 볼까요? 이십구 편 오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야훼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야훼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이 레바논을 얘기를 하잖아요. <clears throat> 백향목은요, 이게 참 귀하고 특별한 나무예요. 솔로몬의 성전 건축할 때에 백향목을 사용했잖아요. 다윗이 이것을 다 준비해 줬습니다. 이 사십 미터 정도 곱게 자라는 나무라고 그래요. 침엽수. 향이 좋아요. 병충해도 없고 잘 썩지 않아서 내구력이, 내구력이 좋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건축 자재로 사용하기는 최고라는 거지요. 그래서 백향목은 레바논을 상징합니다. 그 나무의 위엄과 힘, 그걸 상징하거든요. 근데 레바논 누구, 뭐 하는 곳이죠? 농경 문화 속에 있잖아요. 성경에는 레바논을 시돈 이렇게 표현했죠. 시돈 그러니까 누구 생각이 나죠? 이세벨. 이세벨의 고향이 시돈이잖아요. 시돈 나라의 공주입니다. 누가 결혼했죠? 예, 북조 이스라엘 왕 아합하고 결혼했습니다. 그럼 이세벨이 아합에게 시집 올 때 뭘 가지고 왔죠? 우상 숭배를 가져왔습니다. 바알신과 아세라신 가지고 들어와서 북조 이스라엘 완전히 초토화시켜버린 거죠.
그 레바논, 레바논의 백향목을 <laughs> 뒤흔들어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우상 숭배하는 그걸 뒤흔들어 버리는 하나님 능력이다 강조하는 거예요. 세상에 아무리 뭐 잘났다 떠들어도 하나님은 역사하시면은 감당할 자가 없다는 겁니다. 남쪽 끝인 가, 가데사 광야까지 이어진다는 거죠. 네, 가데사 바네아. 그게 그 밑에는 광, 그 사막이고 헐몬산 위에는 산악지역이고, 그러니까 그 지역은 어디죠? 이스라엘 전체를 말하는 거죠. 이스라엘 전체. 하나님이 택하신 모든 백성들을 보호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지금 살아계셔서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예수님 때문에 만나게 된, 신앙 고백하게 된 저와 여러분들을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연약한 분이 보호하시는 것이 아니라 강한 분, 우리 인생의 문제보다 크신 분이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집중하면 되는 거지요. 오늘 그것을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팔 절 보겠습니다. 시편 이십구 편 팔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야훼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시며 야훼께서 가데사 광야를 진동시키도다. 끝까지 나가는 거죠. 하나님의 창조한 이 세계, 하나님이 간섭하는 거예요. 창조 세계 속에 살고 있는 게 인간이잖아요. 그래서 그 정부, 나라도 세우고 다음 과학 문명도 발달하고 발달시키고 다 하잖아요. 그거 다 어디서 온 거죠? 하나님 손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더 합리적인 분이 어디 계세요? 하나님이 창조물 뜯어보세요. 얼마나 합리적입니까? 사람을, 인체를 연구하면 얼마나 합리적이에요. 신기하지 않나요? 두 다리로 걸어 다니고 달리기도 하고 또 눕기도 하고 또 손발을 마음대로 자유로 움직이기도 하고 먹으면 다 소화시켜서 다 배설물 내기도 하고, 아 그러면서 사람하고 막 이야기하고 눈도 그냥 이쪽 저쪽 돌리면서 다 보고 본 것을 다 인식하고, 너무 이게 신비롭지 않나요? 누가 창조하셨나요? 네, 하나님. 사람, 이 세상은 지금 저절로 생겼다고 그러는데, 예, 저절로 생겼는데 저절로 생길 수 있는 그 생명이 어디서 왔을까요? 하나님 손이죠. 그럼요. 이를 벗어난 존재는 아무도 없습니다. 기억합시다. 하나님은 우리가 당하는 인생의 문제보다 크십니다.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두 번째, 그러면서 다윗은 여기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그분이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를 지켜주시는 야훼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원래 이 시편 이십구 편은 구 절까지 딱 끝나면은 이 결론 한 부분 내릴 수 있잖아요. 그런데 다윗은 그걸로 끝나지 않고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 하나님이 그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보살펴 주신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십 절에 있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야훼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야훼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노아 시대에 있었던 대홍수, 여덟 명의 사람을 제외하고는 다 심판을 받았습니다. 엄청난 이 비도 하나님이 보내셨다는 거지요. 아무리 세상이 뭐 잘났다고 과학 문명이 그냥 최첨단을 건다고 그래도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가 한번 탁 들어오니까 꼼짝달싹 못하잖아요. 파산하는 기업도 많고 정말로 삶을 영해 나갈 수 없는 어려움에 처한 사람도 많고, 이번에 하면 지구촌 전체가 정말 홍역을 치르는 거지요. 치렀습니다. 이때 정신 차리지 아니하면은 이보다 더 강한 것이 들어오는 거죠. 대비해야 됩니다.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대비해야 되는 거죠. 그냥 잘못했습니다, 후회합니다, 이걸 끝에서 안 됩니다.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삶의 스타일을 바꾸셔야 돼요. 여러분, 코로나십구 사태를 보내면서 돌아보세요. 내가 하나님 말씀과 어긋나 있는 말, 삶 어떤 건지, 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생태계를 내가 무시하고 파괴하면서 살았던 삶의 스타일이 있는지 없는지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화학 제품들을 쓰는 것을 가능한 줄이는 거죠. 한 사람이 자기 분량만 줄여나가면은 칠십억의 인구가 그걸 줄여나간다면 지구촌 어떻게 했습니까? 다르지 않겠어요? 스타일을 바꿔야 돼요. 삶의 스타일을 바꾸는 이 시기, 이 시간으로 만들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이천오십 년에는 이대로 가면은 지구촌에서는 더 이상 살 수 없다라고 환경 연구다, 연구가들, 전문가들이 발표했어요. 우리 이, 이, 우리 교회 사월달 추천 도서 있잖아요. 이, 이공오공 거주불능지구, 예, 그 책이 있어요. 빌려보세요.
이걸 정말 에이 뭐 그럴 일 있겠어? 그러지 마세요. 이대로 가면 안 되면 소망 없어요. 그럼 고쳐야 되는 거, 되거든요. 준비해야 됩니다. 대비해야 되거든요. 그죠? 사실 지금 우리 백신을 맞는 것도 면역성을 기르는 거 아니겠어요? 백신을 안 맞고도 몸에 스스로 면역성이 있으면 능 이겨낼 수 있지 않겠어요? 그걸 자꾸 잃어버리니까 면역 주사를 꼭 맞아야 되는 건데, 그런 자꾸 우리가 삶의 스타일을 바꾸고 건강도 회복하고 이 내면의 세계도 이 새롭게 만들고, 우리는 이 피조물 하나님으로부터 만들어져 있으니까 이 자연 생태계와는 분리될 수 없거든요. 같이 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사는 이 지구촌은 우리가 살 수 있는 집이에요. 집. 여러분 각자 집이 있으시잖아요. 뭐 새들어 살지만은 삶의 터전이 있는 거죠. 근데 그 삶의 터전은 하루 일과를 다 마치고 편히 쉴 수 있는 침대가 있잖아요. 씻을 수 있는 물이 있는 거고. 그런데 그 내가 살 수 있는 집을 쓰레기통으로 만들어 버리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어요? 하루 일과 다 하고 피로를 풀 수 있는 곳이 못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촌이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인데 이 집을 파괴하면 되겠어요? 집을 파괴하게 되면은 그 바이러스가 인간을 공격해 옵니다. 그러면 더 어려움 속에 빠지는 거지요. 그래서 지금 정신 똑바로 차리고 나 하나부터 새롭게 시작하자, 이런 걸 자꾸 이렇게 전해주고 바꾸는 거죠. 교회 공동체도 계속 이 하나님이 경고하셨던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가야 됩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이 지구촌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럼 변화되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라. 그러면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게 되면은 나도 살고 너도 살고 이 지구촌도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이 운동을 일으켜야 돼요. 우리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십구 편 십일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야훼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심이요 야훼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절대적인 힘을 가지신 하나님, 노아의 홍수로 물로 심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보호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돌, 회개하고 돌아서면은 보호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고 돌아서고 삶의 스타일을 바꾸면은 코로나십구 빨리 끝나지 않겠어요? 그냥 백신이 나와서 그것만 믿고 가는 게 아니고요. 또다시 뭐 새로운 감염이 있습니다, 이런 소리도 막 들려오는데요. 이런 소리 저런 소리 들려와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원하는 삶을 갖고 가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서 이 지구촌을 새롭게 만들어 주실 겁니다.
다스리신다는 거지요. 오늘 다윗도 고백하잖아요. 야훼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로다. 노아의 홍수가 와도 방주 안에 있는 사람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아무리 세상이 시끄러워도 노아의 방주 안에 있는 사람은 다 살아났습니다. 아무리 세상이 난리를 쳐도 하나님의 보살핌을 받는 사람은 보호함을 받습니다. 대환란이 일어나고 세상이 악해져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가는 사람 보호함을 받습니다. 왜? 빛의 역할을 해야 되니까요. 소금 역할을 해야 되니까요. 하나님 아버지시니까. 우리 사명이 있으니까 보호하셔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그래서 능력의 야훼, 능력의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는 거죠. 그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일 절에 있습니다. 읽어보실래요? 시편 이십구 편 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야훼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사실 태풍이 오고 쓰나미가 오면은 인간 과학이 할 수 있는 게 있나요? 속수무책이죠. 토네이도가 들어오면은 시카고는 그게 없어서 잘 모르는데 그게 오면 속수무책이잖아요. 그냥 강하게 오면 집까지도 날아가 버리고 자동차도 <laughs> 날아가 버리는데 이거 막을 길이 없어요. 그죠? 그 쓰나미가 덮치면은 뭘로 막겠습니까? 태풍이 오면은 막을 힘이 있나요? 감당 못합니다. 하나님의 그 위엄은 어느 인간의 힘으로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편 이십구 편을 쭉 묵상하시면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찬양하십시다. 하나님의 인생 책임져 주시고 문제보다 더 크시고요. 그분이 저와 여러분을 보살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보살핌을 받는 저와 여러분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약속의 말씀을 받을 수 있도록 새벽 예배 공동체로 인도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옵나이다. 약속의 말씀 위에 신앙의 뿌리를 내리게 하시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말씀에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듬뿍 받아 누리고 나누는 멋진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의 기도를 방해하고 믿음을 방해하고 말씀 위에 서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을 방해하고 순종하는 것을 방해하는 모든 흑암의 세력들은 떠나갈지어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어떤 문제보다도 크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보호함을 받고 힘있고 멋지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육체의 질병도 깨끗하게 치유함을 받을지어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사라질지어다. 주께서 함께해 주셔서 보호해 주신 그 능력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홀령광 받아 주시옵소서. 은혜에 감사하여 예물 드립니다. 예물 드린 손길 기억해 주시고 앞날 열어주시고 하늘 문을 여시사 형통한 복을 받아서 누리고 나누는 멋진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렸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